오산시가 양산동의 고질적인 교통난 해소를 위한 해결책 마련에 나섰습니다. 시는 이십사일 양산동 국도 일 호선 연결도로 개설공사 착공식을 열고 사업 추진에 본격적으로 나섰습니다. 구 대일화학부지 인근에서 열린 착공식에는 이권재 오산시장과 이상복 시의회 의장, 시도의원 등 주요 내빈과 시민들이 참석해 경과보고와 시삽행사 등 기념 프로그램을 함께했습니다.
이십사 년 시월 실시계획 인가 고시, 이십사 년 십일월.
해당 사업은 양산 삼, 사지구 공동주택 개발과 연계해 추진되는 공공기여 사업으로 오산시는 입주 이전에 교통 인프라를 먼저 구축하는 선교통 후입주 원칙 아래 기반시설을 선제적으로 정비하고 있습니다. 신설되는 연결도로는 총 연장 약 오백구십 미터, 폭 삼십 미터의 왕복 육 차선 규모로 조성됩니다. 세마동 일원에서 국도 일 호선 롯데리아 사거리까지를 잇는 주요 간선도로로 향후 대규모 입주에 따른 교통량을 분산시키고 지역 내 이동 편의를 크게 개선할 것으로 기대됩니다.
정기적으로 안전점검을 실시하여 안전기준을 지속적으로 안전수칙과 규정을 철저히 준수한다.
도로는 이천이십육 년 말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시는 공동시행 협약 체결과 시의회 의결, 실시 계획인가 고시 등 주요 행정 절차를 마무리한 뒤 현재는 본격적인 공사 착수를 앞두고 현장 관리와 준비에 주력하고 있습니다. 이 시장은 이번 연결도로는 양산동의 접근성을 높이고 시민의 일상이동을 개선하는 핵심 기반시설이라며 앞으로도 균형 있는 지역 발전을 위한 교통 인프라 확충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. 팍스경제티비였습니다.